S1 lock 버튼을 누르고 도어를 열어주세요. S2 lock 버튼을 누르고 heating port 손잡이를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Heating port를 그대로 위로 올려 분리합니다. Heating port 분리 방법의 역순으로 결합합니다. 도어를 살짝 터치하여 내려주시고 자동 동기화되어 닫히는지 확인해주세요. 보관 모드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눌러 작동 모드를 활성화합니다.
쾌적한 주방 싱크리더입니다. 세척을 시작합니다. 동작 중입니다. 뚜껑을 열지 마십시오.
시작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일시정지합니다.
일시 정지합니다.
처음부터 싱크리더.